일단 저희가 저희 팀이 언제였죠? 오월 달이었던 것 같아요. 그 첫 티저가 떴을 때부터 뭔가 저희를 믿어준 인스피릿 친구들 너무너무 든든하고 너무 고맙고, 그리고 어, 만나면은 뭐 해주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았는데 이렇게 뭔가 말보다 제가 노래를 불러드리고 또 함께 노래 부르고 그러면서 뭔가 굳이 내가 말을 하지 않아도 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많이 기다려준 만큼 더 멋진 INFINITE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시작이에요.